제가 유방암이어서 이제 수술하고 이제 맨발 걷기 시작, 시작한 거는 한 이 년 전부터 했는데 <clears throat> 그때는 그냥 일주일에 한두 번, 두세 번 이 정도로 다녔거든요. 그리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양평으로 이사 왔는데 우리 집 앞에 둘레길이 새로 생겼어요. 저를 위한 완전 둘레길이어서 가, 가도 가도 사람을 만날 수가 없는데도 길은 너무 이쁘게 잘 해놨어요, 양평군에서. 그래서 이제 계곡을 따라 쭉 가다 보면요, 너무 행복한데, 그거 맨발 걷기를 이제 우리 회장님께서 지침해 주신 그 걸음 같은 거 걸으, 걸으면서 즐겁게 노래도 하고. 근데 제가 작은 병들이 있었거든요. 지방간에 뭐 또 무슨 어 조금 이렇게 다, 발바닥이 좀 아프고 좀 이렇게, 이렇게 혈액순환이 안 돼서 여러 가지 좀 그런 것들이 있었고, 머리 편두통도 좀 있었고요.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흔적도 없이 깨끗하게 됐고요. 어제 그저께 제가 그 병원 수치를 보니까 그전에 다 이상이 좀 있었던 것들이 다 정상 정상 돼 있더라고요. 근데 한 가지는 백혈구가 조금 부족하다고 하는데 그거는 뭐 제가 이제 관리하면 될 거고요. 저는 이 맨발 걷기로 인해서 어, 성공적인 삶을 살았습니다. <laughs>
음. 아, 그 유방암 그 진단을 받은 지가 언제예요? 유방암 진단을.
아, 이천십육 년 십일월 달에 받았어요.
그러니까 딱 지금 두 달 됐네요. 또 이 년 됐네요.
네, 그런데 이제 수술은 일 년 후에 했어요. 근데 제가 왜 일 년 후에 했냐면요, 제 마음속에 확신이 맨발 걷기를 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자연의 섭리를 따르면 치료될 거라고 믿, 믿었기 때문에 제가 안 했는데 식구들이 하도 저를 들들 볶아가지고 할 수 없이 했는데 이 저기 센티가 그, 그 크기가 줄어들었더라고요.
어, 어,
의사 선생님이 처음에는 팔 밀리미터였는데 수술하고 나니까 삼 밀리미터다.
어.
그러니까 이제 잘하면 당신은 완치다. 그렇게 말씀하셨었거든요.
근데 며칠 전에 갔을 때는 그
예, 저 며칠 전에 갔을 때는 모두가 정상이니까.
아무것도 없어져 버렸어요?
네. 그러니까 이제 그래도 조심을 하고 또 일 년 후에 다시 검사하라고 그랬어요.
아, 자, 그러니까, 어, 수술 전에는 팔 밀리미터였던 것이 수술하고 삼 밀리미터로 줄었다가,
네. 아니, 이제 수술, 이제 저기 처음에 검사를 했을 때는 팔 밀리미터였는데 이제 그 맨발을 한 일 년 했잖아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자연치료를 하려고 하다가 이제 성화에 못 이겨서 수술을 하게 됐는데 줄어들어서 아주 가볍게 그 수술, 수술도요, 그냥 입원도 안 하고 잠도 안 자고 그냥 당일로 그냥 가서 물론 이제 전신 마취는 했어요.
음,
그런데 이렇게 동그랗게 두, 이렇게 도려, 두 군데를 도려내고 나면 딱 끝내버렸거든요.
아, 그러니까,
가볍게 이제 작아지니까 가벼, 가벼워진 거죠.
아, 그러니까 맨발로 걷고 난 다음에 팔 밀리미터가 삼 밀리미터로 줄어들었고, 한 일 년 정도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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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그렇게 해서 계속 걸었으면 그냥 다 없어지는데, 가족들이 성화에 못 이겨가지고 간단한 수술을 했다.
그렇죠.
근데 지금은 완전히 지금 없어졌다는 거죠.
네,
그러니까 며칠 전에 삼성병원에 가셔가지고 완전히 이제 정상으로 판정을 받으신 그런 거, 그게 되네.
네.
음. 자, 이게 또 하나의 저 기적입니다. 자, 박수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예.